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한다.
도뇨관 끝에 윤활제를 바르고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을 때 참을성이 있을 수 있다고 설명한다.
세트를 무균적으로 포장한 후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도뇨 세트를 쟁반 위에 놓고 무균적으로 편다.
네, 환자분 신분증 볼 수 있습니다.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는다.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 아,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는다.
안녕하세요.
도뇨 세트의 종지에
담당간호사 원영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소독솜을 넣고 멸균 윤활제를 세트 내에 짜 넣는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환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등록번호 확인했습니다.
대상자에게 단순도뇨를 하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방광 내 소변 제거하기 위해 단순 도뇨 시행하겠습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주고 똑바로 눕도록 한 후 침구를 덮는다. 방수포를 대상자 둔부 밑에 깐다.
적당한 크기의 도뇨관을 무균적으로 세트 속에 넣은 후 세트를 무균적으로 포장한다.
도뇨관을 삽입할 때 도뇨관을 삽입함을 대상자에게 설명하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대상자의 하의를 벗기고 무릎을 굽힌 후 이십 센티미터가량 다리를 벌려 배행하위를 취하도록 돕는다.
네, 환자분 도뇨관 삽입할 건데 긴장하고 안 하시고 아 하시면 됩니다.
준비한 물품을
다른 손으로 도뇨관이 오염되지 않게 잘
다리 살짝 벌려주세요.
복부 위로 후디부를 끝을 접어 올려서 회음부를 노출시키고 대상자에게 다리를 움직이지 말라고 설명한다.
감아쥐고 요도 후상방으로 오에서 팔 센티미터를 삽입한다.
다리 움직이지 마세요.
세트가 있는 쟁반과 곡반을 대상자 다리 사이에 놓고 준비한 세트를 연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소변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면 도뇨관을 이에서 사 센티미터가량 더 삽입하여 소변이 곡반 속으로 흘러나오게 한다. 소변이 더 이상 흘러나오지 않게 되면 도뇨관을 천천히 돌리면서 빼어 세트에 넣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멸균 장갑을 무균적으로 낀다.
마른 거즈로 요도구와 그 주위를 닦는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김채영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공포를 치우고 장갑을 벗는다.
멸균 장갑을 낀 손이 오염되지 않게 멸균된 공포로 회음부 위를 덮어 함신균을 노출시킨다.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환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환자 등록번호 일이삼사오 확인했습니다.
공포를 치우고 장갑을 벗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에게 단순 도뇨를 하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방광 내 소변을 제거하기 위해서 단순 도뇨를 시행하겠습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주고 똑바로 눕도록 한 후 침구를 덮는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방수포를 대상자 둔부 밑에 깐다.
네, 환자분 수고하셨어요.
네, 환자분 올릴게요.
방수포 깔겠습니다.
대상자의 하의를 벗기고 무릎을 굽힌 후 육십 센티미터가량 다리를 벌려 배행하위를 취하도록 돕는다.
물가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무릎, 무릎을 조금만 굽혀주시고 다리를 벌려주세요.
복부 위로 침구 끝을 접어 올려서 회음부를 노출시키고 대상자의 가-, 다리를 움직이지 말도록 설명한다.
도뇨관의 삽입함을 대상자에 설명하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다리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세트가 있는 쟁반과 곡반을 대상자 다리 사이에 놓고 준비한 세트를 연다.
세트가 있는 삽입함을 도뇨관의 십 센티미터가량 더 삽입하여 소변이 곡반 속으로 흘러나오게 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공포를 치우고 장갑을 벗는다.
멸균 장갑을 무균적으로 착용한다.
음, 고생했. 오늘 하나 땡겨보겠어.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아, 이 날씨 겁나 미끌미끌해.
아, 오늘 남자 옷이 좀 많이 차려졌네. 진짜
멸균 장갑 낀 손이 오염되지 않게 외음부에 노출된 부위를
사람들이 다
하의 준비한다.
공포로 덮는다. 도뇨관 끝에 윤활제를 바르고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을 때 찬 느낌이 있을 수 있음을 설명한다.
손위생을 아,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소독솜으로 외음부를 닦을 때 찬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는다. 한번 닦을 때마다 새 솜을 사용하고 닦은 솜은 세트 바깥 포에 놓는다.
긴장하고 벽에
여기 나 찍은 여자.
잘
한 손의 엄지와 검지로 음순을 벌려서
긴장을
찍은
요도를 노출시킨다.
야,
다른 손으로 양편 대음순을 위에서 아래로 닦는다.
연습해봐.
양편 소음순을 위에서 아래로 닦는다.
열심히.
도뇨관을 삽입할 때까지 음순을 한 손으로 벌린다.
이 연습 안 해도 돼, 지금?
도뇨관을 삽입함을 대상자에게 설명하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너
도뇨관 삽입이 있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다른 손으로 도뇨관이 오염되지 않게 잘 감아쥐고 요도 후상방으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삽입한다. 소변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면 도뇨관을 이에서 사 센티미터가량 더 삽입하여 소변이 곡반 속으로 흘러나오게 한다.
아, 다
네가 했잖아.
소변이 더 이상 흘러나오지 않게 되면 도뇨관을 천천히 돌리면서 빼어 세트에 넣고 마른 거즈로 요도구와 그 주위를 닦는다. 공포를 치우고 장갑을 벗는다.
우리 김영가족할 때 다운로드 어, 어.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 후 소변기에 곡반의 소변을 담아 양을 측정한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근데 거기를 닦지나?
괜찮은데.
안 닦아봐서 별로 막 그렇게 막 될 것 같진 않은데.
오빠가 한 열 시 도착해서 친구랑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근데 뭐 했어? 나 가서 지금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몇 개.